그렇구나. 곰배령 입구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와, 주차장 엄청 넓다. 와, 오늘 10월 24일 토요일.
너무 걸리실까요? 아, 이쁘다.
아, 예쁘다 진짜. 중이요?
성묘. 그때 드렸었는데.
곰배령 도착.
파란색으로만 와야 된다는 얘기군요.
네, 그럼 현재 위치가 여기. 파란색 갔다가 지금 여기가
또 이 계절에 이렇게 많이 오나 했더니 곰배령도 괜찮네. 그래서 저희 공원에 들어가지?
네네네.
아니면 따로 관리하는 거 봐서는 이쪽은 따로인가 보다.
여기 또 전봉산이란 말이 있더라고요.
저쪽은 어?
전봉산?
그러니까 저쪽 그 코스는
목소리 좋다, 목소리.
네.
빨리 열심히 가야겠다. 나 그래서 세팅 안 끝냈어.
곰배령 5.1km. 그렇구나. 아, 날씨만 더 좋으면 이쁠 텐데. 좋다. 참고로 이쪽 전봉산 분소? 그러니까 이게 곰배령이 그 예약하는 게 두 군데가 있어요. 설악산 국립공원 사이트에서 곰배령 사이트가 있고, 이쪽 코스는 순나들이 거기서 별도로 접수하는 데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도 다행히도 현장에서 접수를 해주셔서 이렇게 산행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알록달록한 게 너무 예쁘다.
아, 여기 길 너무 예뻐요. 정상까지 2.9km. 카드를 꺼내야 되나 봅니다.
곰배령 이쪽으로 오세요.
아, 여기 매점이 있구나. 또 화장실도 있어요.
산나물 원조집입니다. 오른쪽으로 오세요.
아, 이게 본격적인 산행인가 본데. 아, 이쁘다.
네, 탑스만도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아, 이쪽이네. 저기도 이쁘다. 왼쪽도.
여기가 21사람.
내려오는 게 그 험한 길이었는데.
아, 이게 다 있구나.
와, 예쁜 시간에.
이제 2.8밖에 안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곰배령에 이런 폭포예요? 와, 여기 예쁘다. 아, 이제 오르막이 시작되나 봐요.
아, 그때 런닝하시고 그냥 개인들이 서서 있거나.
아, 거기가 진짜.
요즘 애들 뭐 다 택시 같은 거.
구석이 예쁘네요. 1.4km.
아,
1.4. 여기서 또 1.4km 남았다고 합니다. 아, 단풍이 많이 떨어졌네요.
진짜 거기 생각난다. 우리 광달길.
네, 신바퀴.
거기랑 많이 비슷하네.
네.
그 외에도 거기도 지금
1.1km. 다 와갑니다. 근데 단풍이 없어요. 다 떨어졌어요. 아, 아쉽다. 앞에 곰배령 입구에만 예쁘게 단풍 나무가 있고, 지금은 아니 정상부로 올라갈수록 낙엽들이 다 떨어졌어요. 아, 아쉽다.
몸으로 말하세요.
지금 천천히 오르막입니다.
울산바위는 수공원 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소공원.
아, 이게 여기서부터 오르막인가 보구나. 봄비 오면은 갑시다. 좀 쉬었다가. 아, 올라갈수록 쉼터가 많구만요.
여긴 말 그대로 그냥 너무 공원이다.
와, 다 가는데 단풍 1도 없어요. 너무 아쉽네.
아예 없어요, 덕분에.
네.
없다고 했어.
계단 구간.
멋있는 거 보려면
이 구간만 지나면 이제 정상이겠죠?
이미 우리가 차까지 되게 높이 올라왔죠?
네. 여기만 왜 흐려요?
설악이 안 보입니다.
저기가 정상이고요. 저기가 식사 장소래요. 밥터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서 다들 식사하시나봐요. 초소도 있네. 아, 좋다. 어디서 밥 먹을까요? 아, 왔구나. 저게 중청봉, 대청봉이래요. 아, 와, 어쩜 날씨 좋네요. 저기 보면 내가 곰배령 정상석이랍니다.
이거를 먹는 방법 가르쳐줘. 이걸 갖다가 전자레인지에다 구워.
야, 식사하고 나니까 그렇게 많던 곰배령 정상석 앞에 사람들이 쫙 빠졌습니다. 현재 시간 2시 조금 넘었습니다. 해가 뜨니까 따뜻하네요.
이쪽은 볼 거 있나 이쪽도?
아, 이렇게 올라오는 거구나.
그때 와서 그런지 몰라. 사진으로 볼 때보다 실제 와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laughs> 아, 옛날 누가 한 마리 맞을 수도 있겠다. 그렇게 볼 게 없대 생각보다.
곰배령.